베스트 푸드 왓 베스트 푸드 왓이스트 푸드 미사벨? 이리오 요 요. 아올라 고메올라 고메스. 마이 네임 이 시도. 나이스 투이스투 미트 엄청난 결정이 이루졌어요 놀까 말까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어디서 그런 만나는 좋을까? 그렇다면 본인 집에서 자라. 가족들도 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다면 <laughs> 와현직 가정집도 들어가보고. 아 we together in sleep here right? 아 오케이. Okay. 같은 버스를탈 거라서 그 전까지 나랑 같이 놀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시도. What's your name? Yun. How old are you? Uh, your age. o t r I'm three. I'm t h r e t h e r I'm three. I'm t h r 시각 11시 25분입니다. <웃음> <웃음> 좋은 에너지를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다고 하는 부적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무초 그라샷 지금 이 형이 이 같이 계시는 이 여자분을 마음에 들어 해요. 아, 어렵다, 어려워. 갑자기 또 난리야? 밖에서는 이제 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슬슬 집에 가야 될 때가 된것 같아. 다들 좀 쉬해가지고 싸움도 하고, 지금 현재 시각 1시 40분. 이 분입니다. 지금 이 방을 제가 지금 사용하고 파울라 같은 경우가 언니 방을 사용하는 걸로 지금 얘기가 됐고 여기 있는 이 숙녀 방을 지금 제가 사용해도 되는 건지 약간 조금 하... BTS 알미라고 하시는데 맞네요. 오늘 생각했었던 어떤 염려 또는 걱정 이런 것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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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았었어요 사실 이 친구가 보여주는 어떤 텐션 또는 이 친구의 친구들이 저에게 대하는 태도 바로바로 바로 이제 보게 되고 파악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되게 안전하다. 한국인에 대한 어떤 호의가 정말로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저도 어, 숙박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잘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저도 이제 얼른 씻고 푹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빠이. 눈뜨자마자. 음... 약간 좀 부담스럽긴 하네. 지금도 약간 좀어지러지러니다 수치인 것 같은데, 아마 지금 형님도 그렇고 파울러도 그렇고 숙취에 시달리고 있지 않을까? 여기서 지금 형님이 주무시고 계신 것 같고, 파울러라. 어... 동생이지 같이 먹고싶다 테라스 층이라고 해야 할것 같은데, 이 위에서 놀라운 점을 하나 또 발견했어요. BTS에 진짜 진심이구나. 이거 뭐야? 뭐지? 여기 뭐가 됐든 제가 잘 머물렀으니까 어, 이불 정리는 아, <laughs> 잘 머물렀습니다. <laughs> 이걸 침대한테 얘기할 게 아니구나. 너의 방을 내어줘서 고마워. 덕분에 잘 잤어. 야시. 괜찮아. 물을 마시라고 물을 주셨는데 얘가 약간 수돗물이거든요? 이 현지인들한테는 이제 수돗물이 괜찮은데 외국인한테는 이 현지의 수돗물을 마시는 게 아... 지금... 브라더 수리? 연! 부르라고 한건 아니야 깨우지마 <laughs> 왜 이렇게 깨워? Why? 좋은 아침이다 좋은 아침. 야, 밤이랑 낮이랑 분위기가 진짜 달가. It's morning and p e o l e u s a s l o r him. Oh, uh. him. Uh, how much is No e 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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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o. I want 30. How much is it? 30. 30. 30. 30. 30. e 0 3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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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드 oh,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바닐라. 바닐라 이 이게 바닐라래요. You... 와. 출장을 아, 굉장히 응고시켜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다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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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분은 <laughs> 너무 심란하시어서뭐뭘결을 이렇게 할 그런 게 없으신 것 같아. 우리가 이사고 하 싶어서 여동생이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 응? 형님 식사로 나오세요. 이거야말로 진짜 가정식 아닌가 싶어요. 빵, 튀김 바나나, 계란 부침. 스페인어. o r Gracias por la comida. g r a c i a 오자이그시겠어 한참, 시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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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여기, 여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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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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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기여 s r a m Ramen. ramen Ramen is uh, Japanese, ramen is Korean oh. I like ramen, ramen. Korean yeah. More Japanese, no, no really? No, like Do you know? It's a Korean sauce Bokkeum mm. gochujang Yes Spicy? Mm. Spicy? It's good It's similar to um, the of kimchi Little, little bit spicy You like spicy? I like spicy. I don't like spicy. <laughs> you are Korean, sir? I am Korean. I am Korean. I am Korean. I am Korean. I am k o r e a 고 I am Korean. I 이도 爸。啊 One, two, three, one. Yeah. <laughs> yeah. <laughs> yes. You remember? Okay. Second. <laughs> like this. Yeah. Like this. Lado a lado. Yes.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Yeah. I'm good yeah, yeah, you good teacher. I'm g o o 에너지 소모가 안될것 같지, 되게 가벼운 그냥 step, step, s t 뭐이 정도인데 실제로 이거를 이렇게 해보면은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콜롬비아인들은 확실히 에너지가 나이랑은 좀 다른 얘기인것 같아. 음. 이거 봐 에너지. <laughs>

그런 비슷하게. 아. <웃음> sorry. <웃음> I'm 저는 저는 학생. <laughs> 전 학생. 파울로는 힘들지도 않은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오. 오. 아. 그 어제 클럽에서 형이 그러더라고. 이 콜롬비아 안에서 같이 춤을 추고 이런 거는 이성적인 어떤 교류감이라든지 교감이 있어서 춤을 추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파울로도 그렇고 어떤 아저씨랑 쳤다가 어떤 언니랑도 쳤다가 누굴 가릴 거 없이 같이 그냥 춤을 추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문화, 문화이지 않을까? 한국인 입장에서는 사실 좀 부끄럽기도 하고 수줍기도 한 부분이 있는, 있어요 저는 그런데 이 사람들한테는 춤 자체를 그냥 어떤 일상의 하나로서 어, 느끼는 것 같아. 이런 게 진짜 그냥 어떤 춤추는 거에 대한 어떤 즐거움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슬슬 기가 좀 빨린다 이거. 와이 진짜. 여기 다 있고 화장품도 여기 있다 보니까 짐을 빨리 빼야 되는 그런 세입자예요이 동네는 완전 현지인들만 사는 곳이잖아. 여기는 뭐가 좀 유명해? 위험한 일로 인해 이 케네디 마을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뉴스가 많거든. <웃음> <웃음> 근데 여기는 되게 당의 신발장이 있어요. 이렇게. 신발도 그냥 자유롭게 신고 벗고가 굉장히 자유롭고 이 바깥에 돌아다니던 고양이가 침대며 오며 그냥 자연스럽게 이 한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약간 조금 조금 이해가 안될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laughs> 진짜 궁금한 거 있다. 너가 나한테 처음 말 걸었을 때 한국인인 거 알았어? 네. See? 네. 어떻게 아이 아이 씨. 일본에서 왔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다는 거야? d i f f e r e n for me. 그 차이점을 설명해줘 봐봐. A, that one has 차이점은 사람마다 체격의 측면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한국인은 차이가 있고 일본인도 헤어스타일과 걷는 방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럼 중국인은 어떻게 구별해? But, Chino de los... 중국인은 체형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지만 길거리에 한국인들 가끔 보일 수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에게도 나에게 했듯 말을 다 걸어? No. 어? <laughs> 나에게 말을 걸었던 건 특별한 일인 거야. <laughs> 저는 당신과 함께 <laughs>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laughs> 야, 길 가다가 눈에 보였 눈에 들어왔니? <laughs> 버거! r 아 i g h t s t i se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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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중에 당신을 발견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아 is destiny i i am very shy i'm sorry for no no i'm shy shy <laughs> see i'm shy but i, I like that <laughs> 형님도 같이 가시는 거 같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스페인어 좋습니다 Good? Bueno? Bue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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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eno Come on, vamos Vamos, vamos, vamos Oh, gracias Muchas gracias Gracias 현지인들이 살고 있는 진짜 로컬 지역에서 콜롬비아를 여행한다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나 혼자서 이렇게 여행을 한다면 사실 추천할 수가 없어요 이런 엠바로 여기 동네를 엠 m 루 콜롬비아에 l o m b i a is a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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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강도당하는 거 뉴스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약간 죽 같은 애가 나왔어요. 아고스콜그로스 콜리지. 데디. 올리코 용기예요. 음. Yeah. 우유와 쌀에 설탕 듬뿍. 플러스 샐러드. 또 새로운 음료가 뭔가 나왔습니다라러냐면프 블랙베리. 아 근데 블랙베리가 얘가 이번오늘의메인요리인것같습니다 이렇게 먹고 있는 식사가 한대식 전통 식사 o u r 네 Sorry. No, no. Yes. i yeah. uh... well, t so so yeah. It, difficult for me. <laughs> 배워주시기도 하셨고 식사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당연히 무엇보다 이렇게 같이 외국인이랑 어울려주시는 것만 해도 사실 감사한 일이잖아요 확실히 이제 로컬 음식점이라 그런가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하네요 이제 형님은 일을 하러 가셨고 여기서 지금 제가 아는 정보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파울라를 종일 도 따라다닐 겁니다. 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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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쇼.